아까 키 킬로 9 0 0까지 나오긴 했어요. 근데 거의 한이방인들을두개딱 적게 해게요 시기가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7월에는 어떤 수산물이 좋을까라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작년 7월 시장 영상으로 이제 편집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먼저 화로부터 보러 가시도록 하죠. 자, 먼저 여름철에 맛있는 생선이라고 하면 점농어예요. 등에 점이 있고 밝은 채색의 자연산 농어를 말을 하는데 가끔 이렇게 민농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작년에는 뭐 키로 17,000원에서 20,000원대 초반이었 올해는 조금 더 주고 봐야 될것 같아요 이 제빵어 같은 경우는 하루 이상 숙성해야 맛이 좋은 그런 생선이에요 이게 작년에 비해 사실 수산물 가격이 거의 30-40% 올랐어요 작년에는 키로당 만원대 후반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2만원대 초중반 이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흑점조전갱이도 너무 맛있는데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어요. 네. 그리고 이때는 가격이 2만 원 중후반이었는데 올해는 그냥 3만 원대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근데 네, 이 흑점조전갱이가 정말 맛있어요. 기름지고 서걱거리고 식감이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이거 초밥으로 만들어 먹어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강력 추천하는 어종 중에 하나고요. 양식돌돔은 물량이 많이 줄어요. 그 대신 종종 그 새끼돌돔, 그 양식 그게 들어오는데 보통 우리가 뺀찌라고 부르게 되죠. 이제 이날에 이제 키로 15,000원에서 18,000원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물량이 터지면 1만원 이하로 갑자기 확 떨어져요. 장보러 가는 날 득템하게 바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지금 이자가도 사실 돌돔은 돌돔이에요. 제가 예전에 3마리에 8,000원에 구입한 영상이 있거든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저렴할 때 한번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워 먹어도 완전 좋은 그런 가격대예요 네, 그리고 여름 보양식으로는 바로 그 민어가 있죠 이제 민어에는 활어로 드시는 거꼭 추천드려요 선어는 좀 푸석푸석해요 근데 탕이나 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렴한 선어를 가지고 해도 좋아요 회 같은 경우는 좀 호불호가 있어요 그런데 이 탕이나 전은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배를 만져보는 이유는 수컷을 고르는 거예요. 이 수컷 같은 경우는 이 단단한 근육이 만져집니다. 암컷은 약간 물렁물렁하고요. 아, 민어 같은 경우는 초복하고 중복이 있는 7월달이 가장 비싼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되요. 그런데 이제 20일 이후로 이제 중복 이후로 이제 시세가 많이 좋아지기 시작을 해요. 제가 7월 29일 영상이거든요. 네, 이제 사장님이 네. 좀 시세에 관해서 말씀을 네, 하세요. 이제 날붙 때까지는 이제 많이 가격이 다운 되버려어요한번 다운되기 시작하면 계속 다운되고 있어요. 아마 수가 이번에 다음 주 되면은 거의 뭐 선어 같은 경우는 만원한중초반대만원 중반대 보시면 되고, 파르 같은 경우도 3만 원이야 보시면 되고. 그래서 꼭 급한거 아니라면은 7월말 이후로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시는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달달하고 식감 좋은 괴돌라치 보통 우리 는 시장에선 전복치라고 부르죠 종종 씨알 좋은 이렇게 킬로그램 정도 되는 크기의 전복치들이 들어와요 가격대는 보통 3만원 3만원 초반 가격이 조금 있는거지만 그만큼 맛이 괜찮은 그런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간이 맛있는 또 말지치가 있어요. 이거 제가 작년에 구입한 건데, 이 회는 담백하지만, 또이 간은 또 아주 진한 맛이에요. 그래서 이게 둘이 잘 어울려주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키로 한 2만원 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손질을 맡기시면 꼭간 요거 달라고 챙기셔야지 돼요 그래서 쥐치 먹을 때이 간을 저 같은 경우는 소스를 만들어서 먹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예전에 영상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 하셔가지고 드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름 추천회에서 빠지지 않는 게 바로 벤자리죠 이제 벤자리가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근데 키로에 보통 3만원에 3만원 초반 정도 되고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그 벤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껍질까지 데쳐서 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하얀 기름이 껴가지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노랑 가오리에요. 가오리 중에서 가장 맛있다는 가오리죠. 지금 그리고 이제 간을 꺼내는데 이 간이 정말 별미에요. 그래서 이 식감 어, 너무 맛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간이 어, 정말 그 진한 풍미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요거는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정도로 기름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씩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선어를 조금 보도록 하시죠. 구이용으로 맛있는 군평선이들이꽤 많이 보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수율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작은 거보다는 큰 거를 고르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가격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래도 큰 거를 사는 게더 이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3 0미 짜리 뭐 이렇게 있고 2 5미 짜리도 있고 뭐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작년 7월에는 12미짜리가 25,000원에 구입을 했네요. 근데 올해는 12, 13미가 아직 3만원 정도에 5,000원이 더 비싸거든요. 전복이 연중 제일 저렴할 때가 지금인데 올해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것 같아요. 여러 가지 사실 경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매주 목요일 올라오는 시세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복 구입할 때는 지금 이렇게 보면 따닥따닥 붙어 있죠. 잘 붙어 있는 것들을 고르는 게 팁이에요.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두면 보통 한 2일 정도는 이 정도 선도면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전복값이 조금 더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핏불고등, 참소라. 근데 이게 연중 가장 가격이 좋은 시기가 지금이에요. 이제 키로에 한 8,000원에서 한 만원 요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이 암컷 같은 경우는 살이 위쪽까지 이렇게 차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망속에 수컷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작은 것도 들어있어요. 균일하게 좋은 것들이 들어있는지를 좀 확인하시고 조금 가격이 되, 더 되더라도 암컷이 들어있는 거를 좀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번엔 달달한 맛의 한치예요. 이제 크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조금 나는 거고, 오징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저렴할 때는 박스에 5만원에서 6만원, 원에서 20마리 기준이죠. 이제 물량이 없으면 가격이 이게 확 올라가요, 한치가. 그래서 어, 너무 뭐 비쌀 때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물량이 많이 나올 때 그때 좀 저렴할 때 이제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작년에는 그래도 가격이 좀 괜찮았는데 올해는 사실 여러 가지로 불확실한 것들이 많아서 어, 잘 모르겠어요 7월에 오징어 가격도 엄청 좋았었거든요 네, 또 여름이 맛있는 생선이 정갱이가 있죠. 아직 고등어에 좀 치어서 저평가된 생선이 바로 정갱이가 아닌가 싶어요. 가격도 저렴해요. 맛도 좋고요. 뭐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각각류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름이 되니까 이제 가시투성 왕개가 나오는데 보통 시장에서는 하나사키 이렇게 불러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늘 나오는 품목은 아니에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레드 블루 브라운 그리고 가시투성 왕계 이렇게 네 가지가 시장에 나오는데 뭐 하나사키라고 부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러시아산이 한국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2kg 전후 요. 크기에 맞춰서 구매하는 걸좀 추천드려요. 그런데 이제 가시투성 왕개는그 특유의 그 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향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거든요. 어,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향이 좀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맛있게 먹는 편이고요. 이렇게 식감이 탱글탱글하니 좋아요. 7월에는 이 킹크랩하고 되게 시세가 괜찮은 편이에요. 그런데 제가 각각류 설명드리면서 늘 강조하는 말이 있죠. 예, 너무 싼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지금 킬로에 19,000원짜리 선어. 이게 선어는 복불복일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요거는 선어인데 26,000원. 아까 거는 19,000원. 네, 이런 것들을 구하실 때는 좀 신중하고 꼼꼼하게 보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벌써 31,000원짜리잖아요. 그러니까 다그 가격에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대게가 활대게가 34,000원짜리인데 킹크랩이 그 정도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다 그만의 이유가 있다는 얘기고요. 이건 킹크랩 활어인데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한 4kg 정도 나가는데 키로에 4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평균 주세보다 많이 낮은 거니까 그 이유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킹크랩 고르는 방법 그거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진 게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가격이 엄청 좋아요. 네, 25,000원인데, 딱 들어봤는데, 가벼워요. 크긴 크지만 가볍고 다리가 축 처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 그 25,000원짜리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건 대게예요 대게 대개 가격도 괜찮아요. 한요 정도 가격이면, 은 28,000원이면 괜찮은 시세인 거예요. 몸통을 양쪽으로 만져서 좀 단단한 걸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리를 쫙 피고 있는 거, 힘이 있는 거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는 날 가격이 좋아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7월에 시세를 좀 알고 있으면 아 오늘 이 비싼지 저렴한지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선택이 될수 있습니다. 네, 오늘 7월에는 어떤 수산물이라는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